체인바운티 종목이 이 코인이 지금 오늘 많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 조정을 받았지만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체인바운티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 가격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절대 스킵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셔야 실수하지 않고 손실 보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하시기 바라겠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리죠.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 모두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제작한 코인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전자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려요. 자, 그러니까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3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강의 자료인데요. 총 13강의로 구성되어 있고 한 페이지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자료죠. 자, 요 한 가지만 저 샘플로 보여드리면 제가 코린이를 위한 전자책 기본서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기 쉽도록 자, 용어 정리까지 제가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매수 단가, 평단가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캔들 설명까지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런 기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리면서 돌파를 할지 급등을 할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쉽게 내릴 수 있도록 자, 이런 강의 자료를 제가 스스로 아주 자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세 가지 실전 매매법도 자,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자료 꼭 받으셔서 코인 매매 고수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체인바운티는 이 부분 제가 언젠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아랫꼬리가 달리는 이 부분에서 오늘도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아랫꼬리가 이렇게 달리면서 지지를 해주고 있죠. 이 가격대가요, 대략적으로 이 아랫꼬리 가격대가 120원 구간입니다. 120원 구간. 그러니까 오늘 이 아랫꼬리 부분에서 잡아가신다면 굉장히 좋은 확률로, 큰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되겠죠. 그러므로 오늘 밤이라도 120원까지 조정이 오면 여기서 분할로 매수하시는 그런 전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설날 기념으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자, 지금부터 자세하게 들으시는 분은 정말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지금 코인 투자를 하는 모든 분들이 바로 이분의 취임식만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정답이죠. 정답이긴 한데 너무 지겹죠. 트럼프 효과 기대감에 스테이블 코인 시총 300조 원 돌파, 그리고 제2의 비트코인 온다. 트럼프가 띄울 알트코인 뭐길래. 자, 트럼프 시대 열린 2025년 비트코인 우주전쟁 시작된다. 이런 헤드라인이 기사에 연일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로 이분의 취임식이 열리면 알트코인들이 급등을 이어나갈까요? 이웃집 철수와 영희가 아는 그런 정보들은 모두 다 알고 있는 정보들입니다. 과연 그 길에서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기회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전혀 의외의 곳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도 말씀드리겠지만 트럼프가 관련된 알트코인들은 이미 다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지고 있습니다. 왜냐? 이미 다 급등을 해버렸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기에는 리스크가 좀 크다는 거죠. 그럼 트럼프 말고 어디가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예, 바로 중국입니다. 예? 아니, 중국은 비트코인 규제하는 국가인데요? 공산주의 국가인데요? 예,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 그곳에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요런 기사, 요런 헤드라인들이 쏙쏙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트럼프 취임 뒤에 중국 비트코인 금지령 해제할까? 전략 자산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 중국 암호화폐 규제의 완화를 압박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 부자들이 돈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중국 투자자들이요, 금지된 암호화폐의 눈길을 드디어 주고 있습니다. 어디서 거래를 해요? 자, 불법이니까, 비트코인 자체가 불법이니까 어디서요? 장외 거래에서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부자들 사이에서요, 비트코인이 안전하다는 그런 인식이 퍼지고 있고요. 주식 부동산은 못 믿는다. 중국인 코인에 투자하는 열풍이 암암리에 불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국가는 불법입니다. 비트코인 매매가 불법이에요. 그러나 정부의 단속을 피해서 중국 거래자들은 OTC 데스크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계속 구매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 어떻게요? 비트코인도 당근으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중고 거래 시장에서 거래 막힌 중국인들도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하자 암호화폐 거래가 원천 금지된 중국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거래소를 통해 비트코인 거래 불법으로 나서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이 당근 마켓이 개인 간 거래를 통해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당근 마켓, 중국에서 이 당근 마켓이 아니고요. 중국에서 중고로 1대1 개인 거래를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합니다. 이렇게 중고 거래로 중국인들이 비트코인을 사 모으고 있는 그 거래 액수가요, 무려 자, 한화로 약 91조 3천억 4천억 정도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주식하고 부동산이 약세를 보이죠. 그러나 가상화폐 장외거래 시장에 돈이 이렇게 몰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면 중국인들이 장외거래에서 어떤 코인들을 미친 듯이 사 모으고 있는지 제가 바로 조사해 왔습니다. 어렵게 구한 자료이고요. 자, 여긴 디파이 코인 중에서요, 중국인들이 지금 싹쓸이하고 있는 그런 코인 리스트입니다. 랩드 비트코인 제외하고요, 아발란체, 체인링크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숨겨놓은 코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발란체도 많이 상승을 했지만 시가총액이 23조 원이나 됩니다. 체인링크도요, 많이 상승을 했지만 역시나 시가총액이 20조 원이 넘어요. 그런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을 보면 다 트럼프가 매수하거나 트럼프 관련 코인들입니다. 아발란체는요, 트럼프 행정부와 소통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고요. 체인링크도요, 예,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입니다. 역시 중국인들도 이분 트럼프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게 돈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들 급등도 많이 나왔고 시가총액도 어마어마하게 높아져 있습니다. 이미 높아져서 조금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여기 살짝 가려놓은 이 코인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2025년 들어와서요, 중국인들이 많이 매수를 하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시가총액이요 3천억밖에 안 돼요. 아직 본격적인 시세 분출도 안 했습니다. 자, 이 코인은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고 이 바닥에서 이 저항선을 통과하는 순간 오늘 밤 혹은 내일 밤에라도 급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그런 코인입니다. 즉 디파이 코인 중에서 2025년 새해 들어서 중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 아직 한국인들만 모르고 있다는 거죠. 자, 이 코인 무조건 매수하셔야겠죠. 지금이 바닥권에 매우 안전한 자리고 적어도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적어도 손실은 안 본다는 거죠. 그리고 시총이 적어도 20조가 될 때까지 6배, 7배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릴 텐데, 여기서 이 코인의 이름을 공개를 해버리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만 100% 무료로 공개를 해 드릴 텐데요. 왜냐하면 시총이 3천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코인 이름은 공개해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코인 무료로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하단에 제 010-5276-9443, 010-5276-9443번으로 문자 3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께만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빠르게 이 종목의, 이 코인의 이름을 공개해 드리면서 투자하는 방법, 투자 방법까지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코인을 무료로 드리면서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다른 요구를 한다면 여러분들을 저를 차단하시고 싫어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010-5276-9433번, 010-5276-9443번으로 문자 3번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빠르게 이 코인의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불장이 되면서 바야흐로 밈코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페페코인의 경우 고작 27달러로 5,200만 달러 대박이 터진 그런 사건이 있었죠. 여러분, 520달러가 아니라 5,200만 달러입니다. 거의 600억이 넘는 초대박이 터진 것이죠. 27달러면 얼마입니까? 우리 돈 3, 4만 원 정도로 600억이라니요. 600억. 이런 믿기기 어려운 이런 사건들이 코인 시장에서 지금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이 개구리 페페 코인이죠. 약 27달러 투자로 5,200만 달러의 수익을 올린 이 회원이요, 한 600일 정도의 휴면 상태를 유지하다가 최근 활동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600일 동안 본인이 페페코인을 산 것을 잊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돈이 600억 원으로 불어날 동안 매도를 어떻게 참았겠습니까? 이 투자자는 그래서 무려 190만 배, 190배가 아니라 190만 배의 초대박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밈코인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십니까? 밈코인. 자, 이 강아지 유명하죠? 바로 도지코인의 모델이 된 시바견입니다. 일본의 시바견이라는 아주 귀여운 강아지죠. 한 개인 블로거가 이 사진을 본인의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이 화제거리가 되었고 온라인 공간에서 도지라고 부르면서 밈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밈이라는 용어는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변형하고 복제하고 퍼뜨릴 수 있는 문화적 요소를 의미하죠. 밈코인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원래 코인은 비트코인처럼요, 2100만 개 주식처럼 이렇게 발행 수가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밈코인은요, 도지코인처럼 생산 총량이 정해져 있지 않거나 거의 무제한에 가까울 정도의 분량이 유통됩니다. 따라서 시바이누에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어들이는 이런 믿기 어려운 일이 현실이 되기도 하죠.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래퍼 드레이크가요, 팬에게 농담을 한마디 했더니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하루 만에 350% 오른 사건이 있었죠. 이 코인은요, 아니타 맥스 윈이라는 코인인데요. 자, 한 팬과의 실시간 소통 방송 도중에 래퍼 드레이크가요, 이 안경 쓴 소녀 캐릭터 아니타 맥스 윈 그림이 있는 모자를 보여주면서 아니타 맥스 윈이 자신의 분신이라는 이런 농담을 했습니다. 그러자 하루 만에 자 350%, 무려 350% 수익 그 코인이 오르게 됩니다. 이런 사건은 일론 머스크도 꽤 유명한데요. 이제 베이비 도지코인 이 트윗 한 방에 이 한마디에 290%가 상승하는 이런 일도 일어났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아주 유명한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시바이누 코인에 900만 원 투자로 400일 만에요, 7조 원의 거부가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게 지금 이게 실제 지갑 주소입니다. 자, 여러분 900만 원 투자로요, 7억이 아닙니다. 70억 아닙니다. 700억 아닙니다. 7천억도 아닙니다. 무려 7조 원을 벌어들인 이런 사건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2025년 1월 20일이면 미국 대통령이 바뀝니다. 트럼프 취임 이후에 또다시 이런 밈코인 열풍이 불어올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00만 원을 투자해서 1000만 원이 아닌 1억도 아닌 10억도 아닌 100억을 벌 수 있다면 여러분들 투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2025년 밈코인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유망한 코인인 페페 언체인드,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도지, 캐슬랩, 크립토 올스타, 플로커즈 같은 알려진 코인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에 이어서 도지코인이 크게 상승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다면 2025년에는 어떤 밈코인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하루에 수백 개의 코인을 돌려보면서 드디어 2025년에 자, 100배, 1000배, 10,000배, 심지어 10,000배 이상 갈 그럴 상승이 가능한 그런 코인을 계속 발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일반적으로 알려진 그런 흔한 밈코인은 아닙니다. 단 10만 원으로 수천만 원, 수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밈코인, 여러분들은 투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선물로 공개를 해 드리고 싶은데, 이곳에서 코인의 이름을 밝혀버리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오를 코인도 못 오르는 현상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요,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빨리 알려드릴 텐데요. 여기서 제 개인 번호 010-5276-9443번, 010-5276-9443번으로 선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구독자분께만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010-5276-9443번으로 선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신속하게 2025년 대박날 밈코인 한 종목은 신속하게 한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투자하는 요령 방법도 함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코인 정보를 드리면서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혹은 다른 요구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냥 저를 차단하시고 싫어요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010-5276-9443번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3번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교육자료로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모두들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얘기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매매해서 부자 되고 싶으시죠? 매매 잘 하셔가지고 꼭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코인 시장입니다. 큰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은 코인 시장에 어울리지가 않죠. 그런 부분은 이제 주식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자, 코인 매매의 장점은 적은 돈으로도 크게 불릴 수 있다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적으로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 막막하시죠? 예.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지, 혹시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보고 있으면 생각 어떻습니까? 막 이런 데서 들어가고 싶죠. 이런 데서 혹시 들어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적어도 손실은 보시지 마시라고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만든 특강 자료인데요. 총 200페이지 규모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기법, 코인 기법 강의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인데 한시적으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료인데요. 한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20페이지 정도 되고, 여러분들 코인 매매함에 있어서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처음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용어부터 익숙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런 용어부터 해가지고 제가 알기 쉽게 정리했고요. 캔들의 시가와 고가 그리고 종가 부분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캔들 설명 드렸어요. 이 캔들 설명 보시면 여러분들이 캔들만 보고도 오늘 하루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 캔들에 녹여있는 그 심리를 개개인 매매하시는 분들의 그 심리가 녹아있는 캔들을 이해하실 수가 있도록 설명을 덧붙입니다. 결국에 이렇게 세력의 혹은 매매자들의 심리가 캔들 속에 다 녹아져 있는데요. 이러한 캔들이 여러 개 모여 있으면 드디어 이렇게 선으로 보이지만 캔들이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 갑니다. 추세를 만들어 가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은 아주 작은 캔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런 추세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하나의 캔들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수가 있다면 이런 추세도 어떻게 흘러가실지 갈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지 혹은 들어가서는 안 될 자리인지 급락이 나올지 이런 거 여러분들 스스로 구분하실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지지선을 지지하면서 급등을 할지 깨질지 혹은 그와 반대로 저항선에서 계속 저항을 맞다가 돌파가 나올 것인지 혹은 돌파 못하고 아래로 흘러내릴지 그 부분이 뭐라고요? 여러분 결국에는 작은 캔들이 모여서 추세를 만들어가고 이렇게 추세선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추세만 보고 여기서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캔들과 거래량을 보지 못한다면 이 추세를 아무리 잘 보더라도 실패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은 제우스 코인 강의 입문편만 보고 계시는데요. 여기 총 22페이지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입문편에서는요. 여기서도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제가 제시해 드렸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쏙쏙 귀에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큰 글씨로 제가 작성을 해 놓았습니다. 입문편에서는요. 캔들 해석하는 거, 그리고 거래량과 캔들의 조합부터 해서 캔들이 모여서 만드는 추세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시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 추세라는 게 캔들의 모양이지만 모여서 됐지만 이렇게 추세가 변하는 것도 결국은 캔들이 만들어내는 것이 이렇게 오르다가 새로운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여기서 매수 타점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부분 추세에 대해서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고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22페이지에 걸쳐서 입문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와 같이 1강에서 12강까지 배우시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펼쳐보시면 각종 보조지표에 활용하는 방법부터 코인 매매 정말 쉽지 않죠. 아주 길잡이가 되실 겁니다. 이거 다 한 번씩 읽어보시고 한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는데 총 200페이지 정도 그래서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큼직큼직한 글씨로 제가 알기 쉽게 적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방 읽으시고 이해하실 겁니다. 칼라로 프린트 하셔가지고 식탁 옆에 베개 옆에 두시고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 따라서 보시면 여러분들 실력이 분명히 크게 향상될 거라 저는 믿습니다. 제가 직접 심혈을 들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나눠드리면서 저도 같이 사실 공부가 됩니다. 코인 매매 혼자 어려운 길을 가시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코인 이렇게 매일매일 소개시켜드리고 지지와 저항선 잡아드리지만 같이 공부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했으면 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시적으로 무료 혜택을 드리기 때문에 만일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어떤 요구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싫어요 누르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마음 같아서는 제가 첨부 파일로 올려놓고 여러분들한테 모두 다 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되면 유료방 악덕 업주들이 악용을 할 수 있겠죠. 재가공해가지고 유료로 판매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제가 만든 자료가 2차, 3차 재가공돼서 여러분들한테 유료로 누군가에게 제공되는 거 정말 싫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드릴 텐데요. 신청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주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셔서 자, 스크롤 하시면 자, 이렇게 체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아무데나 체크하시고요. 중복으로 체크 가능합니다. 또 스크롤 하셔가지고 성함과 그다음에 연락처 적으시고요. 유튜브에서 채널에서 시청하신 코인 종목 적어내시면 됩니다. 여기 코인 이름을 적으시면 아, 요즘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 많이 매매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힌트를 얻고 저에게 많이 영상 촬영할 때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냥 제출 버튼만 내면 끝입니다. 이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무료로 꼭 얻으셔서 여러분 어려운 코인 매매 하시는 데 있어서 길잡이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